어? 어? 사용자 정보를 가져오는 중입니다 해서 어? 허용. 어? 어? 아시아 알파 브라보에서 하자. 된다 갑자기. 서버 입장에서 멈춘다고요? 되는데? 어? 듀랑고 하자. 캐릭터를 선택하세요. 군인, 사무직. 나랑 비슷한 캐릭터를 고르자. 취업준비생. 난데? 기술자. 나는 해외 나갈 때 직업을 뭐라고 적느냐면은 student라고 적거든요. 그냥. <laughs> 주부, 군인. 얘도 군인이네. 남자 군인, 여자 군인이 따로 있네. 주부. 이거 남자, 남자 주부. 승무원, 사무직. 사무직인데 옷이 왜 이래 이거. 앞을 왜 이렇게 틀었어. 농부, 농부. 이게 농부야? 이게 농부라고? 전혀 농부. 어 뭐야 이거. 당구공을 머리에다. 승무원, 기술자, 학생. 어? 여기 있다. 학생 나다. 근데 나는 남캐 하고 싶지 않으니까 역캐 해야지. 잠깐만, 역캐인데 교복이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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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거 약간 그거 닮지 않았어요? 헤어스타일이 그거 닮지 않았어? 그, 그거 역전재판에 나오는. 어, 요거 좋다.
원하는 방향으로 밀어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밀어서 움직여보세요. 오호, 이렇게. 식당 차에 가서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화살표를 따라가면 식당 차가 나갑니다. 소리가 왜 이렇게 작지? 나와요! 바깥에서는 지금 세상이 끝, 끝장나기 시작했다고! 무슨 소리야?
저기 의자 밑에 목걸이가 떨어졌는데, 어, 혹시 도와주실 수 있나요?
내가? 근처 훑기, 멀리 훑기. 근처 훑어. 어? 목걸이 발견. 얘야, 이런 거는 떨구지 말고 의자에 가만히 앉아서 그 인형이랑 놀아라.
정말 다행이다. 고맙습니다. 이거 엄마가 준 거거든요. 엄마가 도움받으면 갚으랬는데. 아, 이거 재밌어요.
그럼 돈 좀 줄래?
이거 볼래요?
뭔데 이거 도감? 애가 나를 바, 바보 취급하나? 저 아이에게 이 사회는 돈이 모든 것이라는 것을 알려줘야 되는데 갚으려면 돈으로 갚아야지. 어... 딴산, 딴산 음료. 딴산 음료. 갈증을 해소했습니다. 햄버거를 먹어봅시다. 햄버거. 아니 이 게임 딱 한 가지 진짜 안 좋은 게 예전에 베타 했을 때도 그랬지만은 그래픽, 인게임 그래픽은 굉장히 잘 만들어놨으면서 겁나 멀리 해놔가지고 시점을 굉장히 멀리 해놔가지고 얘가 뭘 먹는지 보이지도 않아 이거.
세상에, 걘 제 조카예요.
어? 조카라고?
오랜만에 아빠 보러 간다고 데려왔는데 제가 다 죄송하네요. 책은 재밌나요? 살면서 공룡 볼 일도 없는데 왜 그런 걸 좋아하는지. 공룡이 있으면 한번 데려가
공룡은 남자의 로망이야. 그리고 몰라? 게임에 공룡이 나오면은 망겜도 흥겜이 된다고. 어 뭐야? <laughs> 진짜 진짜 지하철인 줄.
저 죄송하지만 제 조카를 여기로 데려와 주실 수 없나요?
아니 니가 데려와. 나 살아야 돼.
제가 자리를 비울 수가 없어서 이런 부탁 드리면 안 되지만 제발 부탁드릴게요.
자리를 비우기는 무슨 지금 이 난리가 났는데 지금 이, 이 상태에서 일을 해? 역시 계약서다. 역시 일일 계약직이다. 하, 한국 사회의 나쁜 나쁜 모습을 딱 이렇게 드러내요. 뭐야 이거? 구멍이 뚫려 있는 건가?
아이의 인형입니다. 자리를 확인해 봅시다. 가져갈 순 없나요? 뭔가 베타 시절이랑 좀 다르네. 베타 시절에는 갑자기 그냥 이동하다가 갑자기 저거로 됐는데. 아니, 녹아내린 게 아니라 그 지역이 변경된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지금 이제 숲으로 변해 있잖아, 지금 여기가. 어! 벽에 걸린 소방도끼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소방도끼를 잡았습니다. 가요? 열차 승무원이 총을 들고 있다고요? 그러게. 어! 공룡이다! 랩터를 공격하기. 총에 맞은 공룡의 공격을 막아야 됩니다. 공룡을 터치해 전투를 시작합니다. 공격. 이제 공룡과 자동 전투를 시작합니다. 공룡은 공격 액션 이전에 지금처럼 바닥에 노란 불빛으로 공격을 예보합니다. 이때 방어 액션으로 피합니다. 공격을 예상해 미리 눌러야 됩니다. 눌러. 굴러. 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공격 액션. 하이샤이씨! 뒤질라고. 피해. 피하고 공격해. 우리가 때려버려. 이야, 역시 여고생이다. 어, 공룡과 직접 맞싸울 수 있는 거는 이 세계의 여고생밖에 없지. 여고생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 모 웹툰에서도 표현하듯이 잘 훈련된 특수대원 두 명이, 두 명이 여고생 한 명하고 필적한대잖아. 살려줘! 어, 이 세계로 오자, 오니까 갑자기 여고생이 듬직한 남성으로 변했다. 이것이 바로 이 세계인가? 내 교복은 어디 갔지? 이것이 바로 말로만 듣던 열일곱 살 군필 여고생인가? 오, 오우야. 오, 오.
야, 씨지는 근데 좋은데? 확실히 이게 씨지는 우리나라가 씨지는 참 잘 만들어. 약간 파이널 판타지 십오나 십사처럼 진짜 어색한 모델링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야, 내가 대어를 낚았어! 다리를 걸치고. 캬, 역시 인간이다. 세계를 파괴하는 데는 일 등이지. 야, 대장간이야 벌써? 아니 미친 뭐. <laughs> 야, 말도 안 돼 이거는. <laughs> 이게 너무 말도 안 된다 야. 한 몇 세기는 몇 세기는 지나야 저렇게 될 것 같은데 똑같은 사람이 저러고 있으니까. 리오르도가 이 세계잖아. 어? 자, 초상화는 여고생이지만 여고생이지만 할머니로. 여고생이지만 할머니. 아, 이거는 다쳤을 때. 어, 깜짝이야. 이, 어. 어, 어. <clears throat> 키를 조금 작게 합시다. 어, 여고생이니까. 키 큰 여고생도 있겠지만은, 어, 요 정도, 요 정도? 어, 요 정도. 어. 확대 못하냐고? 안 돼, 안 돼. 패턴. 아, 이거는 초상화 패턴이구나. 뭐 패턴 뭐 바-, 달라지는 게 없는데? 배경색. 뭐 별로, 별로 달라지는 게 없어. 어, 이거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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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마음에 드는데? 어, 요거 마음에 든다. 자, 다음에는 외모. 와, 이거는 진짜 뻥튀기죠? 뻥튀기, 좁쌀, 좁쌀 뻥튀기. 어.
일단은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약간 단정한 학생 스타일로 가보고 싶습니다. 단정한 요런 어, 인생의 반항 같은 그런 느낌도 좋지만은 어, 역시 포니테일이 제일 좋지 않을까. 아니면은 어, 솜브라도 괜찮은 것 같고. 어, 어? 이대로 솜브라? 아, 요거도 괜찮네. 이거 리리, 리리거든요. 이거 철권의 리리. 어. 아니면은 아예 정말 춘자 스타일. 예전에 그 춘자라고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이거 루시우. 이거는 어, 요게, 요게 제일 무난하다. 어, 요걸로 가자. 아니다. 솜브라, 솜브라 할까? 아, 이거 강한 여자 느낌인데. 단발도 괜찮고. 어, 단발 가자. 단발. 단발 가겠습니다. 근데 이거 머리 색깔은 못 고르나? 목소리. 아, 요거다. 어, 잠깐만. 아, 색상. 아, 색상 있네. 머리색은 당연히 조금 약간, 조금 약간 밝은, 밝은 갈색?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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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애플레이어 저 녹스습니다. 피부색은 조금, 조금, 어, 요 정도. 의상은 제가 파란색을 좋아하니까 파란색. 뭐야, 이렇게 하니까 약간 좀 그거 닮은 것 같은데? 그 신데마스에 나오는 그 누구야 걔? 걔 누구야? 미쿠, 미쿠 닮은 것 같은데? 이거 봐봐. 리얼, 열루다가. 열루다가, 열루다가. 이 색깔, 이 색깔 하면 딱 이거다. 안경 쓰면 이거다. 열루다가. 안경 씌우면 저거다. 하얀색, 하얀색, 하얀색.
됐다. 완벽하다. 이거 눈도 안 보이는데 눈색을 어떻게 정해야 돼 이거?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이거 입술, <laughs> 입술 보이지도 않는데. <laughs> 아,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거? 나기. 지금 알파가 되는 거에 브라보가 되는 거예요? 저 브라보 하고 있어요. 지금 어쩐지 갑자기 시청자 수가 늘었다 싶더니 다들 왜 깨, 이 사람은 게임 되지? 이러고 오시는 거. 아!